뭐 기업이 서로 교환할 수 있고 그런 이제.
역사가 살아있는 문화인문도시 도봉의 인생소풍 프로그램 참가자 여러분의 도봉구의회의 방문을 환영합니다. 그럼 먼저 도봉구의회를 소개하는 동영상을 시청하시도록 하겠습니다.
중랑천이 도시를 따라 유유히 흐르고 도봉산이 포근하게 감싸주는 서울의 쉼표 도봉구입니다.
1년에 한 번씩 도봉구청에서 하고 있는 일들을 잘 처리했는지 점검하고 확인하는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를 합니다.
건설에 따른 교통 문제 해소 대책 문제 등 때문에 도봉구가 더 발전하고 살기 좋은 도봉구.
이렇게 반가운 또 주민분들도 여기 함께 계시네요.
방 대상 축하드리고요. 노인들하고 계십니다.
그래서 거기 가시면 국회도 아시겠지만 맨 앞에는 하고 어르신분들도 많이 오시면, 왜냐면 동네에 직접
도봉구의회
도봉구의회에 저는 처음 와보는데 이제 도봉구가 발전하는데 의회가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걸 알게 돼서 네, 좋았던 것 같아요. 도봉구의회의 발전을 응원합니다.
제가 이 프로그램에 선물은 없어요. 저희가 의회에서 기념품을 드릴 수가 없고 설날 세뱃돈을 한 푼도 못 받은 사람은 설거지. <laughs> 설거지. 딸기가 직장을 잃으면 딸기 싫어. <laughs> 네.
다 아실 텐데 펭수 선배예요. 펭수보다 일찍이 1983년도에 발견돼가지고 만화 캐릭터계의 우상이 되었죠. 이 구청은 어디일까요, 지금 현재? 현재 지금 어디일까요?
저기 시설관리공단 아니야?
도봉 구민회관.
예?
구민회관.
구민회관 아니에요. 연도는 1975년입니다.
꽤 오래됐네.
예.
창동
이게 도봉구의 역사를 알면은 이제 어딘지 알 수 있을 거예요.
그때 여기 살지도 않았는데.
그러니까 도봉구가 맨 처음에는 성북에 있다가 분구가 됐잖아요. 분구가 됐다가 나중에 강북구 그쪽 다 큰 덩어리로 있다가 도봉구 다시 또 분구가 된 거잖아요. 그래서 강북구청이 도봉구청이었었어요. 근데 강북구청에게 강북구에 넘겨놓고 일로 온 거죠. 그러면 이때가 도봉구는 청사가 없었어요. 그래서 여기